아침말씀. 오늘 본문 말씀은 시편 백삼십오 편 십오 절에서 이십일 절입니다. 오늘 본문을 죄의 창으로 보면 우상을 섬기는 자에게 어떤 일이 생기는지가 보입니다. 죄의 창을 보여주는 구절은 백삼십오 편 십팔 절입니다. 그것을 만든 자와 그것을 의지하는 자가 다 그것과 같으리로다. 열국의 우상은 은금이요 사람의 손으로 만든 것이라. 우상은 물질이고 사람의 작품입니다. 사람이 우상을 두게 된 역사는 창조 초기로 거슬러 올라갑니다. 하나님은 사람에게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는 먹지 말라. 네가 먹는 날에는 반드시 죽으리라 하셨습니다. 하나님이 경고하신 죽음의 의미는 하나님에게서 끊어지는 것입니다. 육체의 죽음은 사람이 죄의 대가로 치러야 할 형벌이었고 평생 수고하고 산 후에 반드시 찾아옵니다. 사람은 하나님이 경고하신 죽음의 의미를 알고도 자기도 하나님처럼 스스로 사는 존재가 되려고 열매를 먹었습니다. 최초의 우상은 사람 자신입니다. 사람은 사탄이 제시한 대안을 따라 하나님에게서 끊어질 것을 염려하기보다 하나님과 같이 되기를 바랐습니다. 자존하는 존재가 되기를 선택한 사람에게 하나님이 철저히 가르치신 현실이 사람이 자기 손으로는 생명을 취할 수 없다는 사실입니다. 사람이 흙에서 나왔으니 흙으로 돌아가는 존재라는 사실을 알려주셨습니다. 우상을 만든 자와 그것을 의지하는 자가 다 그것과 같으리로다 했듯이 사람이 자기를 우상으로 삼았다가 우상의 속성이 물질이듯 흙으로 돌아가는 존재가 되었습니다. 에덴 동산 이후로도 사람은 우상 만들기를 그치지 않습니다. 이제는 더 우매해져서 자기보다 못한 물건을 신으로 만들고 섬깁니다. 영적으로 죽은 사람이 만든 우상은 사람보다 못한 죽은 물건 덩어리입니다. 인간이 섬기는 우상은 눈앞의 물건만 아니라 탐욕이 바라는 어떤 목표일 수 있습니다. 그러나 탐욕이 그려내는 상상의 실체도 현실 세계에 있는 어떤 것입니다. 하나님 외의 모든 것은 해 아래 세상에 있는 어떤 것입니다. 그것들은 사람보다 못한 피조물입니다. 하나님이 세상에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으신 사람보다 뛰어난 피조물을 만드신 일이 없습니다. 자기보다 못한 것을 자기보다 나은 신으로 섬기는 것이 하나님을 떠난 사람의 우매함입니다.
사람이 우상을 만드는 것이 하나님께 내쫓김을 당하고도 아직도 하나님 흉내를 내고 있다는 증거입니다. 하나님은 토기장이 같이 흙으로 사람을 지으셨는데 사람도 하나님 흉내를 내어 물질로 형상을 만듭니다. 하지만 하나님이 사람의 코에 생기를 불어넣어 생명이 되게 하신 것과 다르게 사람은 어떤 것에도 자기 호흡을 불어넣어 산 존재가 되게 하지 못합니다. 모양으로는 눈, 코, 귀와 같은 감각기관을 만들 수 있지만 그런다고 물건이 살아나는 것이 아닙니다. 앞으로 시대에 우리 앞에 나타날 마지막 우상은 지금껏 존재했던 어떤 우상들과 달리 모든 사람이 함께 섬기는 가장 인간을 미혹하는 우상이 될 것입니다. 짐승으로 상징되는 마지막 시대에 세워질 인간 제국이 있을 것인데 그 짐승이 사탄에게 권세를 받아 또 다른 짐승의 우상에게 생기를 주어 그 짐승의 우상으로 말하게 하고 또 짐승의 우상에게 경배하지 아니하는 자는 몇이든지 다 죽이게 할 것입니다. 인간의 시도가 마침내 생기를 얻어 말하는 우상을 만들 것입니다. 아담이 에덴 동산에서 하나님 되기에 실패한 것을 끝내 실현할 것입니다. 드디어 자존하는 인간 존재가 세상의 모습을 드러냅니다. 이로써 사탄도 하나님처럼 생기를 주어 살아있는 존재를 만드는 일에 성공합니다. 그런데 성경은 이것이 고도의 속임수라고 알려줍니다. 땅에 거하는 자들을 미혹하며 땅에 거하는 자들에게 이르기를 칼에 상하였다가 살아난 짐승을 위하여 우상을 만들라 하더라. 마지막 우상은 사탄이 땅에 거하는 모든 자를 미혹한 작품입니다. 사탄은 거짓의 아비입니다. 세상은 인공지능의 발달로 스스로 생각하고 스스로 판단하고 스스로 행동하는 무언가를 만들 것입니다. 이것이 사탄이 최후로 인간에게 행할 미혹이고 최고의 기만술입니다. 사람들은 그 우상과 자신들이 연결되면 자기가 영생을 얻을 것처럼 착각할 것입니다. 마치 지금도 사람이 인공지능 티비, 인공지능 냉장고, 인공지능 에어컨 등이 장착된 집에 살면 평생을 건강하고 행복하게 살 것으로 착각하듯이 말입니다. 말하는 우상이 내 인생을 척척 알아서 다 챙겨주고 그것에 인생을 맡기면 문명이 누릴 수 있는 최고의 삶을 영위하고 그렇게 해서 사람의 수명이 백 년을 넘긴다 한들 사람이 흙으로 돌아가야 할 날은 반드시 찾아옵니다. 우상을 만든 자와 그것을 의지하는 자가 다 그것과 같으리로다라고 했듯이 세상 사람들은 이미 그러하고 하나님 백성이 우상을 만들고 그것을 의지하면 육체의 감각은 최고조로 발달하겠지만 영혼의 감각은 완전히 죽어버릴 것입니다. 이것이 하나님이 우상을 섬기는 자기 백성에게 이사야 선지자를 보내어 선포하신 현실입니다. 가서 이 백성에게 이르기를 너희가 듣기는 들어도 깨닫지 못할 것이요 보기는 보아도 알지 못하리라 하라.
우상을 섬기는 하나님 백성에게는 영적 현실을 깨닫는 모든 감각이 작동을 멈춥니다. 하나님과 소통이 막혀버립니다. 손으로 만든 우상이 물질이어서 썩듯이 하나님 외에 다른 것을 마음에 두고 살면 성경이 유혹의 욕심을 따라 썩어져가는 옛사람이라고 한 것처럼 마음이 신실함과 깨끗함에서 떠나 부패하고 많은 근심이 자기를 찔러 몸도 썩어져 망가집니다. 우상을 섬기면 하나님 백성으로 살다가도 하나님에게서 내쫓긴 아담과 똑같은 현실을 맞습니다. 스스로 살려고 힘쓰지만 삶의 환경이 협조를 멈추고 수고의 노력이 더욱 자기를 괴롭게 만듭니다. 사람이 스스로 몸을 힘들게 해서 그것으로 인해 스스로 고통하고 죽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아담에게 죽음을 경고하셨듯이 하나님은 자기 백성에게 나 외에 다른 우상을 섬기면 형벌이 임할 것이라고 경고하십니다. 우상을 섬기는데 아무 일도 없는 일은 절대로 없습니다. 하나님과 견주는 우상은 여호와의 질투를 일으킵니다. 하나님은 자기 백성이 하나님으로부터 스스로 떠나는 죄를 범하면 하나님의 진노가 삼, 사대까지 이를 것이라고 경고하셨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향한 내 감각이 살아있는지를 반드시 점검해야 합니다. 하나님께 무심한 것은 위험 신호입니다. 사람이 우상을 섬기고 있다는 표시입니다. 하나님께 내 마음이 살아있는 표시 가운데 가장 뚜렷한 것이 하나님을 즐거이 찬양하는 것입니다. 성경은 너희 의인들아 여호와를 즐거워하라. 찬송은 정직한 자들이 마땅히 할 바로다 라고 했습니다. 오늘 시편은 대상을 바꾸어가며 여호와를 송축하라 하고 몇 번이나 명령합니다. 찬송은 성전에서 여호와를 섬기는 제사장들이나 레위 족속만 하는 일이 아닙니다. 헌신한 그리스도인들만 하는 것이 찬송이 아닙니다. 하나님을 찬송함은 이스라엘의 모든 정직한 자들이 마땅히 할 바입니다. 하나님이 천지에서 자기 일을 이루시기에 하나님 백성은 범사에 하나님이 행하시는 일을 찬송할 수 있습니다. 그 하나님이 예루살렘, 곧 그리스도인의 몸된 교회 안에 계시기에 하나님을 송축함은 모든 교회 성도들이 하나님을 예배하며 즐겁게 할 일입니다. 하나님 백성이 삶에서 하나님을 느끼지 못하고 성도들과 함께 하나님을 찬송하는 일이 전혀 없다면 목이 곧고 지각이 없는 것입니다. 탐욕을 쫓아 우상을 섬기다가 우상과 같이 된 것입니다. 하나님을 배우고 알아갈수록 찬양은 하나님 백성의 공통 언어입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그리스도의 말씀이 너희 속에 풍성히 거하여 모든 지혜로 피차 가르치며 권면하고 시와 찬송과 신령한 노래를 부르며 감사하는 마음으로 하나님을 찬양하라 라고 했습니다.
우리는 나 자신이 하나님께 수동적인 것을 영적인 위험 신호로 볼 수 있어야 합니다. 내 영이 아직 살아있으면 그런 신호를 느낄 수 있습니다. 나는 내가 예배의 능동적 참여자인 것을 확인할 수 있어야 합니다. 지난주 예배에서 나의 찬양하는 모습은 어떠했습니까? 하나님 생각이 마음에 가득 차서 하나님을 송축했습니까? 세상 것에 마음을 빼앗기지 말아야 합니다. 내 마음의 주인은 오직 하나님이십니다. 찬송은 살아계신 하나님 앞에 살아있는 내 모습입니다. 주님, 제 영혼이 살아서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음에 감사합니다. 찬송을 제 영적 생명력의 신호로 삼아 제 영혼을 점검하게 하옵소서. 사탄의 미혹에 마음을 내주지 않게 하시고 진리를 따라 살며 주님 행적을 송축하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